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clears throat> 잠깐만, 다시. 초기화 10분 키레마케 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는 일단 사간비차가 특히 좀 필요했던 것 같은데 아니네. 잘 부탁드립니다. 상대 5연승 중이네요. 상당히 강호인 것 같습니다. 영상 한 이틀 만에 찍는 것 같은데 제가 그동안 <laughs> 메이플랜드가 유행하잖아요, 요즘에. 그거를 좀 하다가 <laughs> 영상을 한 이틀 정도 못 찍었습니다. 마침 또 점검이라서 또 초기화 해보려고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상대는 일반적인 안전비차처럼 보이죠. 저는 사간비차로 가보겠습니다. 동굴곰으로 가봅시다. 뭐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 동굴곰은 특히 서로 동굴곰이죠. 서로 동굴곰은 이 볼 밀겠지. 서로 동굴곰은 몰이비차가 아니 안전비차가 살짝 유리하다고 말했죠. 뭐 이쪽으로 나오겠다 이건가? 뭐 나와도 금 옆으로 가든가. 오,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일단 첫 번째, 은을 이쪽으로 올라간다. 별로 안 좋아 보이고요. 두 번째, 각기를 연다. 근데 각기를 여는 것도 별로인 것 같은데 뭐가 제일 좋을까요? 은을 그대로 올라가는 거는 각이 나왔을 때 은잡이가 돼가지고 기차를 돌면 그때 거기서 어떻게 되려나? 그냥 이렇게 해볼까요? 각이 나오면 기차를 돌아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를 돌고 각기 열어주고 잘 모르겠습니다. 뭐 각성을 하더라도 비차가 지금 금에 붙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위협적인 수는 아니라고 판단하고 은을 한번 부리쳐 보겠습니다. 아, 별로 안 좋은 수인가? 은이 이쪽으로 나오면은 보연타가 있으려나? 보연타가 있네요. 이쪽으로 나오면 보연타가 있고 각성은 그냥 은 잡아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은이 이쪽으로 나오거나 그냥 잡아버리려나? 잡아버리면 이거 보연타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叩きの歩。
동금, 동비차잖아. 보연타. 이렇게 하면 일단 그렇게 뭐 한 번은 잡아주는 게 좋을라나? 한 번은 잡고 다음에 보타를 할 텐데 거기서 보성? 한 번은 잡아줄까요? 한 번은 잡아주고 보타 할 거잖아. 여기선 잡아주죠. 보성이 들어오면 저도 잡습니다. 제가 더 빠르죠. 은을 잡는 게 맞을까? 금을 잡는 게 맞을까? 은을 잡고 그냥 토금을 회수? 금을 잡는 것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금을 잡아볼까? 아, 그냥 토금을 회수하는 게 맞았겠다, 이거는. 근데 지금 이 은 라인이 엄청 강력해가지고, 그러니까 강 라인이 엄청 강력하죠. 이거 동은으로 잡게 되면 아마 이거 은 잡고 토금 회수하는 쪽으로 갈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은이 직선으로 서는 게 정말 강력한 수가 됩니다.
그래서 은 잡고 토금 회수하는 게 조금 더 간단한 수였다고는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이건 어차피 잡아야 되니까 토금 회수 당하더라도 네, 이렇게 네, 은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잡을 수 있는 모양이 됐죠. 네, 잡아줍니다. 이건요, 이쪽으로 나가는 수가 있네요. 뭐 제 울타리도 굉장히 위험한 모양이긴 합니다만 다음에 은타 같은 걸로 보강해주면은 사실 꽤나 생명력이 있거든요. 제 공격이 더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대는 지금 이 은을 잡을 수 없는 상태죠. 지금 보이는 수로는 뭐 개마를 줍는다던가 비자로, 아니면은 그냥 뭐 은을 뒤로 빼면서 보강을 한다거나. 근데 은 뒤로 빼면은 또 들어가는 게 있죠. 이렇게 한다. 뭐 좋은 수네요. 이거는 일단 잡으면 동각, 동각, 동은이라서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은으로 보강을 해줍니다. 일단 은으로 보강해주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나서 잡아줍니다. 나서 잡아주고
7分。
각이면은 잡아야겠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인데요. 제가 말의 이득은 꽤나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유리한 상황이라고는 할 수 있겠습니다만 항상 방심은 하면 안 되죠. 방심은 금물입니다. 여기 보도 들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괜찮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당장 뭐 츠메로를 걸 순 없고 이런 데 각타 한번 해볼까요?
비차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비차로 향차를 죽거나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각타로 이렇게 방어를 하든가. 각타는 그냥 비차 잡아버리면 되고, 상대는 어떻게 응수를 할지. 아, 여기 각타 같은 건 있을 수 있겠다. 여기 각타는 있을 수 있네요. 잡아주고 한 번 더. 금 돌까요 그냥? 누가 말했더라? 스가인가? 스가이 8단인가? 이 몰이비차 아나구마는 그냥 이렇게 말을 계속 놓기만 해도 우세가 된다 뭐 이런 말을 하신 분이 있거든요. 아, 이거 금타를 주는구나. 이렇게 하면 좀 아니랬나? 아, 보타로? 이런 거 개말을 잡는 게 정답인 경우가 많던데. 개말을 잡는 게 정답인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뭐 굳이 개말을 잡진 않고 도망가는 수도 있으니까 도망을 가면 또 금타로 단단해지겠지? 그럼 방금 열로 도망가는 게 별로 좋은 수는 아니었네요. 이거 잡겠습니다. 그냥 잡고 동은 여기다 금 같은 거 놔가지고 잡아주고요.
아니다, 한 칸 위로 올리는 게 나았겠다. 이렇게 되면은 아니 뭐 개마나 주우러 갑시다. 각타 있는데 상관없죠. 개마 주우러 가고. 아무래도 개마가 들어오면은 보이는 이제 풍경이 달라지기 때문에 뭐 막았는데 향차 주웁시다. 향차로 다음에 여기 향차로 노리자고요. 이거는 당장 은이 잡혀도 동금으로 별일이 없죠. 향차는 뭐 떨어져서란 말도 있으니까 향차를 놔줍시다. 옥이 노출되면 별로 안 좋을 텐데. 향차. 보타는 너무 느리고요. 뭐 이런 데다 은타 같은 거 해볼까요? 이게 또 츠메로가 되고 있습니다. 아, 츠메로인지는 잘 모르겠네. 아마 츠메로 느낌이 있어. 츠메로인지는 모르겠는데 츠메로일 것 같아요, 아마. 네. 일단 보 한번 놔볼까? 그런 식으로 급하지 말고 천천히 해야 됩니다. 이런 때일수록.
일단 보로 한번 막아봐. 은타하면? 개마. 동마는 힘들지 않을까? 들어갔네. 은타. 아, 츠미였네요, 이거. 근데 뭐 이것도 뭐야, 이것도 필지죠. 이것도 다음 턴에 무조건 츠미가 나는 그림이죠. 아마 응수가 없을 거예요. 네, 응수가 없네요. 했는데 응수가 있었나? 아니, 없죠. 무엇을 응수해도 제가 이기는 상황.
厳しい戦いを勝ち抜いた戦士の顔じゃのう。
감사합니다. 네, 이번 대국도 가볍게 한번 훑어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번 대국은 이렇게 제 몰이비차 아나구마, 몰이비차 동굴곰 대 상대 안진비차 동굴곰인데요. <clears throat> 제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 이 몰이비차 동굴곰 대 안진비차 동굴곰은 몰이비차 아니 안진비차 동굴곰이 좀 유리합니다. 뭐 근데 그것도 뭐 프로 경기에서나 유리하지, 사실 아마추어 경기에서는 유리한 거를 이어가면 그게 프로인 거고, 그 유리한 거를 사실 아마추어 경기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기게 되었는데, 보면은 일단 첫 번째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상대가 이렇게 은에 나왔는데 이렇게 보가 타타키노 후가 있어가지고 아마 여기서 제가 유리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금으로 들어가고 여기서 금을 잡았는데 이거 별로 좋지 않은 판단이었어요. 좀 더 안전하게 이기려면 여기서 은을 잡고 아마 상대는 그 오태니까, 그 장군이니까 동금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때 그냥 토금을 회수해 주면은 제가 이제 훨씬 이득을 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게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말 이득을 보긴 했지만 상대한테 비타를 먼저 허락해버렸고, 뭐 여기서도 우세긴 합니다. 여기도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건 뭐냐면은 먼저 비차를 내려놓으면 할 수 있는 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먼저 비차를 내려놨으면은 예를 들어서 55B, 아니 뭐야, 59B라던가 뭐 69B라던가 뭐 79B도 괜찮고요. 그런 걸로 비차를 먼저 내려놨으면 좀 더 할 수 있는 수가 많았을 텐데 각을 놔서, 물론 각도 나쁜 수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놔서 상대가 은을 돈 순간에 이렇게 들어가서 상대한테 보를 놔버린 것도 사실 조금 실수였죠. 차라리 이렇게 할 거였으면은 그냥 바로 77 말로 잡아버려가지고 상대 동은이냐 동기냐 물어보는 거지. 차라리 그게 나았을 것 같네요.
뭐 어쨌든 그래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제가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보 있잖아요. 이런 보가 뭐 상대 물론 보가 없는 상태라서 상대한테 보를 넘겨주지 않아야 한다 이런 생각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이런 보가 좋은 수가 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각기라고 그 용의 길을 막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용을 견제하면서 각의 이 금을 잡는 수도 없애버리는 차단하는 수. 물론 여기서 이게 좋은 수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저도 수가 생각이 안 나서 둔 수인데 뭐 이런 수는 좋은 수가 되기 쉽다. 물론 좋은 수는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만. 네. 차라리 아니다. 네. 뭐 어쨌든 이겼으면 됐죠. 네, 여러분도 동굴곰 많이 써가지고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